되고요. 네, 좋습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네, 노재원 씨 반갑습니다. 불러줄까요? 기대해봅니다. 백이십오 번 참가자입니다. 중앙에 서주시면 되고요. 채국희 씨 특별한 참가자죠. 네, 조유리 배우랑 같은 초록색, 예, 거기 서셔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양동근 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포즈 좋은데요. 왼 반갑습니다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반갑습니다. 네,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박규영 씨 반갑습니다. 시선 왼쪽 끝쪽, 이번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? 거기 맞습니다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오늘 너무 멋진 모습인데요. 왼쪽 반갑습니다.